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도 한번 볼 수 있을 법한 독특한 형태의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 이 바둑판에 보이는 흑돌 전체를 살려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 중앙에 이미 한 집이 나 있고 이 하변에 백 한 점만 잡아내면 쉽게 두 집을 낼 수 있는 형태 같아요. 하지만 백에게도 준비해둔 그런 급소 자리가 있기 때문에 방심하게 되면은 흑을 살릴 수가 없게 됩니다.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맥점인 만큼 활용도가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저랑 같이 문제 풀면서 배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잠시 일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을까요? 네, 그럼 시작 전에 아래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자리는 만약에 실전에서 나온다면은 노타임으로 그냥 여기를 한번 찔러 둘 것 같아요. 이 딱 봐도 백의 약점이 왼쪽에 보이죠? 백이 건너가 준다면은 어, 이거 젖혀가는 게 선수가 되고 이 두 점이 촉촉수로 잡히는 수가 있으니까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이때 바깥쪽으로 이렇게 막아주면 깔끔하게 한 점을 잡아내면서 네, 살아가게 됩니다. 뭐 여기서 흑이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실수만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안쪽으로 단수를 치면 바깥쪽으로 하나 나가놓고 먹여쳐서 옥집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바깥쪽으로 막아서 집을 확보해야 됩니다. 너무 쉽죠? 하지만 이렇게 쉽다면은 네, 고급자의 문제가 아니었겠죠. 여기서는 백이 먹여치는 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 두 점의 약점을 지키기 전에 먼저 이 먹여치면서 흑 한 점을 단수를 칠 수가 있고요. 두 점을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 자리를 재차 먹여쳐 가죠. 때리면 약점을 이제 연결해서 집일 줄 알았던 아래 하변 흑집이 옥집이 되면서 전체가 잡힙니다. 어쩔 수 없이 패라도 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패 모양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데 심지어 백이 먼저 때리는 패가 되면서 실패가 되겠습니다. 제가 앞서 썸네일에서도 패가 되면 실패라고 제가 힌트를 드렸는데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실전에서 어? 그냥 딱 약점이 보인다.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젖혀가는 거 선수 해놓고 막아주면 깔끔하게 살 수 있네 라는 생각을 했다면은 백에게 이 실전에서 이 먹여치는 수를 당하는 순간 살았던 돌들이 갑자기 패가 나면서 유리했던 바둑도 역전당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찌르고 젖히는 수는 정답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리를 혹시 이 찌르는 수가 자충이 자충교환이 아니었을까 하고 이 생략을 해놓고 바깥쪽으로 먼저 한번 막아볼게요.
마찬가지예요. 역시나 백은 흑을 이렇게 잡으러 오겠고요. 두 점을 때릴 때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먹여칩니다. 동일하죠. 똑같이 흑은 뭐 이렇게 패를 할 수밖에 없겠고, 뭐 이렇게 그냥 젖혀가더라도 똑같습니다. 뭐 건너가거나 뭐 건너가 주기만 한다면 찔러서 두 점을 잡으니까 쉬운데, 뭐 연결하면 막아서요. 여기서도 양쪽의 약점을 무시한 채 안쪽으로 들어가는 수가 무시무시한 노림입니다. 두 점을 때리면 계속해서 먹여치니까 약점이 있긴 하지만 충분히 패로 네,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백 입장에서. 그래서 이것도 실패입니다. 뭐 찌르는 수는 별로 이 자충과는 연관이 없었던 수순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정답을 공개를 할 텐데요. 일단 여기 찔러 놓는 거 선수 교환, 네, 나쁘지 않고요. 막아줄 수밖에 없을 때 바깥쪽으로 막습니다. 백은 똑같이 잡으러 오겠죠. 여기서 때리는 수가 문제였던 거예요. 이 자리에서는 이의 일에 이렇게 아래쪽으로 일선으로 붙여가는 수가 이 급소 자리가 됩니다. 이 얼핏 보면은 무슨 의도인지 감이 잘 안 오겠는데요. 이 막상 이 수가 놓여지고 나니까 백 입장에서는 둘 곳이 없어졌습니다. 두 점을 잇자니 안쪽으로 이제 먹여치는 수가 성립이 됐어요. 때리면 다시 또 먹여치면서 환격으로 백돌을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죠. 너무 크게 삽니다. 그렇다고 이쪽으로 둘 수는 없겠고요. 그러면 백은 바깥쪽으로 한 점을 단수 칠 수밖에 없을 때 이 교환을 해두고 나서 두 점을 때리는 것이 절묘한 수순이 되겠습니다. 이 차이가 보이시죠? 그냥 때렸을 때는 먹여치는 수순이 돌아왔지만 지금은 백이 이미 자충이에요. 이 넉 점이 단수인 상-, 상태이기 때문에 먹여칠 시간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먹여치지 못하고 이 넉 점을 지켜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흑은 패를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이어주면서 중앙에 한 집, 또 하변에 한 집, 두 집을 깔끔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겠네요. 네, 절묘하죠. 그리고 여기서 다른 수는 없을까요, 백이? 네, 없네요. 뭐 단수 치는 것도 뭐 두 점 따는 순간 이 두 점이 떨어지기 때문에 깔끔하게 살게 됐, 됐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이 자리는 젖히거나 뭐 이렇게 막아가면은 백이 이런 식으로 옥집을 내고 젖히더라도 안쪽으로 먼저 이렇게 먹여치면서 옥집을 만드는 수순이 어, 좋은 수순이기 때문에 패가 나서 실패가 되는 형태였습니다. 누구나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수였는데 역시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 정답은 뭐 찔러놓고 막아도 되고요. 먼저 이렇게 막아도 되고요.
백이 두 점으로 이렇게 키워서 먹여치는 것을 노릴 때 주문에 따라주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를 하나 찔러 놓고, 이것도 조심해야 되죠. 똑같지 않을까 하고 먼저 붙였다가는 백한테 이 자리를 당하게 됩니다. 두 점을 먹히면 이제는 먹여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자리를 꼭 교환을 하나 해두고요. 넘어갈 수밖에 없을 때 이 붙이는 자리가 급소가 되겠습니다. 이 붙이는 수의 의미는 두 점을 따내기 전에 백을 자충으로 만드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때리면서 먹여치는 수를 방비, 동시에 두 점을 이렇게 두 집을 만들어내면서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렇게 정답이고, 이 붙이는 수는 실전에서도 굉장히 어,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맥점이에요. 하변에서 아니면 이렇게 귀나 변 쪽에서 사활 관계가 있을 때 먹여쳐서 옥집일 줄 알았던 집이 이런 식으로 네, 옥집 없이 깔끔한 집을 확보할 수가 있다는 그런 어, 맥점이니까요. 어, 꼭 이번 기회에 아, 익혀두셨다가 실전에서 써먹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백도 뭐 아쉬우니까 한번 더 해보면 뭐 이렇게 뭐 꼬부려서 진행하는 수 말이 안 되죠. 뭐 그냥 뭐 막아가도 늘어진 배고, 여기서 손 빼도 그냥 이 자체로 빅이 되기 때문에 흑이 살아가게 됩니다. 넘을 수밖에 없을 때 붙여가는 수 꼭 기억해 두셨다가 써먹어 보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형태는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